안녕하세요. 햇님이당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가연님이 구매해주신 택배비 포함해서 2만원어치 개별 판매 영상을 들고 왔어요. 소개 영상이 되겠죠? 우선 요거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준비한 <laughs> 덤인데요. 한 6,000원어치 정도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쿠폰도 이렇게 4장 준비해 보았고요. 여기에는 후면 백색으로 되어 있는 빈티지 꽃하고 프레임, 딸기 도무송 이렇게 넣어 두었는데요. 이것도 개별로도 구매 가능하시니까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에 있는 카톡 아이디로 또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물품 보여드릴게요. 우선 공룡 2세트, rabbit 2세트. 요거 두 개는 지금 계속 계속 판매가 꾸준히 되고 있는데요. 재발주를 안 할 예정이었는데 지금 3차 발주까지 거의 생각을 하고 있어서 요거는 고민 중에 있습니다. 3차 발주까지 해야 되는지 <laughs> 요거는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다음으로는 요거는 우주공주 2세트 구매하셨고요. 유니콘 이렇게 2세트 구매를 해주셨어요. 다 같은 도안을 2세트씩 이렇게 구매를 해주셨고요. 이거는 이렇게 준비를 해두었고, 여기 <laughs> 스트로베리 제 발주 wrapping지인데요. 이거는 지금 30장이 2,000원에 판매하고 있고 50장이 3,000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100장으로 구매하시면 한 세트인데 100장이 2,000원인데 이거 정말 정말 인기 많은 아이거든요. <laughs> 금액대별로 제가 준비했으니까 부담 없이 구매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이거는 이렇게 넣어보았고, 저의 풍선베어 이 아이도 지금 몇 세트 남지 않았는데 귀엽죠? <laughs> 저의 발주 아이로 풍선 베어로 이렇게 붙여서 안전하게 제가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구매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또 구매하실 분 있으시면 댓글에 있는 카톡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